안녕하세요. 스위차싸개타이 23입니다. 오늘 기아 올류 카니발 11인승 디럭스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절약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올류 카니발 11인승 디럭스 2017년식 2017년 2월 경희오토지 세계 69,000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 후측면, 전면, 뒷면, 휠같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운전석 조호석 깨끗합니다. 보시는 바 같이요. 어, 키로수는 69,000km입니다. 운전석 조호석 1선시트 들어있고요. 조호석 방향, 자 운전석 방향, 뒷좌석, 캔들, 자 여기 내비게이션은 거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되어있긴 하지만 메리 평은 아닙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 같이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자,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루밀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니발 11인승 디럭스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이력 영원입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 신분 판매와 성능이 높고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 5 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이고요. 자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류 카니발 11인승 디럭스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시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올류 카니발 6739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그 코유 카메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루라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루카니발 12인드 디럭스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